오늘 아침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8장 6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들고 있는 성경 9페이지입니다. 오늘 이 말씀으로 새 잎사귀가 있는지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실 때 성령이 역사하는 이 새벽 제단 대기 기도를 기도합니다. 오늘날 이 땅에는 수많은 자연재해와 더불어서 무서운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 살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1년 동안에 걸쳐서 서로 뺏고 뺏기는 영토 전쟁으로 수많은 생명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본격적인 협상은 시작조차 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은 어떻습니까? 중국은 하나의 중국을 내걸고 대만을 압박하고 있고, 그리고 시리아 내전, 아프가니스탄 전쟁, 말리 내전은 모두가 국제전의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이미 미군들이 개입한 그러한 전쟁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라크 내란, 리비아 내란, 예멘, 소말리아 내란, 파키스탄 변경 지역과 내란과 나이지리아, 그리고 필리핀, 민다나오 등 내전과 내란, 소요가 끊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중동 분쟁의 근원지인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에 의해 봉쇄된 가자 지구와 서안 지구에서는 내란과 소요가 주기적으로 반복이 되고 있는 그러한 실정입니다. 우선 최근에 일어난 튀르키예와 시리아를 뒤흔든 지진으로 수만 명이 사망하고 건물 잔해 속에 깔려 죽어가는 사람들을 합치면은 세계보건기구인 WHO에 의하면은 약 10만 명 이상은 속히 될 것이다, 이렇게 발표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일본을 비롯하여 인도네시아, 스리랑카, 인도, 태국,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소말리아까지 밀려온 쓰나미에 의해서 죽어간 사망자가 무려 23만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우리 인생은 이처럼 자연 앞에 비춰보면은 참으로 보잘것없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이처럼 사람이 자연 앞에 아무것도 아니라고 느꼈다면 하나님 앞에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아주 작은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측량할 수 없을 만큼 자연보다 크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다만 자연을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의 일부를 보여주실 뿐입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정말 별것 아닌 우리 인생들에게 크신 능력을 베푸시며 우리를 사랑하여 주십니다. 그 능력의 하나님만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는 온 땅을 휩쓸고 간 홍수가 점점 줄어들면서 마침내 육지가 드러난 사실에 대하여 소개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40일간을 쉴 새 없이 내린 폭우로 인하여 온 땅의 생물을 멸절시킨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 진노를 거두시고 온 땅을 뒤덮고 있던 물을 점차 줄어들게 하시고 세상을 다시 본래 모습으로 회복시켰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징계가 죄값을 치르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회복이 목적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확인하게 됩니다. 노아는 40일을 방주에서 기다렸다가 창으로 까마귀를 내보고 또 비둘기를 내보면서 세상에 물이 얼마나 차 있나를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는 강한 의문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방주를 지었습니다. 그 이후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방주에 오르고 세상을 멸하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했습니다. 노아는 그냥 평범한 수준으로 하나님을 섬긴 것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고 하나님의 직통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받아서 행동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며칠 후에 땅이 마를 것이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노아는 까마귀를 날려보내보기도 하고 또 비둘기를 날려보내면서 방주 안에서 세상의 것을 읽고 있었습니다. 이 말씀에 우리는 깊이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세상의 징조를 때를 꿈꾸어서 혹은 예언의 말씀을 통해서 혹은 계시를 받아서 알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그러한 방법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방법이기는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자연의 징조를 통하여 세상이 되어가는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때도 많습니다. 그것을 읽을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날 세상은 지진이 일어나고 홍수가 들이닥치고 민족과 민족이 싸우고 대항하여 서로가 서로를 죽이는 전쟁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내란이 지속되고 나라가 혼탁하여서 어지러워서 살아있어도 살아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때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세상이 끝날 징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눈으로 보고 듣고 대화하는 이 땅의 세상 사람들과 세상의 풍조들과 세상의 징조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보여주십니다. 지금이 바로 그러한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징조를 통하여 세상의 끝날이 가까웠음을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과거의 노아는 이미 홍수에 빠져 죽었습니다. 이제 살아있는 것은 새로운 노아, 믿음의 노아입니다. 이제 그는 하나님의 명령 없이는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배가 땅에 닿든 개가 치수되든 하나님의 말씀 없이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새로운 노아의 모습이었습니다. 왜 이렇게 변했을까요? 살고 죽는 것이 철저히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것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홍수에서 구원받은 노아가 살아야 했던 세상은 어떤 세상이었을까요? 첫째로 그 세상은 아무것도 없는 세상이었습니다. 홍수로 인해서 모든 것이 깨끗이 다 없어져 버렸습니다. 문명도 기술도 모두 물속에 깔아앉아 버렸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데서 새로운 것을 창조해 내야 하는 삶이 노아의 삶이었습니다. 이것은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구원받고 나서 이 세상에서 무언가를 하려고 보면은 되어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기본적으로 사고방식이 잘 안 맞습니다. 황폐한 황무지입니다. 그러나 노아는 결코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미 하나님과 모든 것을 함께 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몇십 년 동안 시행착오를 거듭한 일이라도 하나님과 함께 하시면 짧은 시간 안에 해낼 수 있다는 것을 노아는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결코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서두르는 것보다 조금 기다리는 것이 더 빠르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지요.
여러분, 서두르지 마십시오. 재촉하지 마십시오. 항상 서두르고 급하게 몰아가는 것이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는 것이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뜻이기만 하다면 조금 늦어도 어떻습니까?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노아처럼 천천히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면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둘째로 세상은 나의 지각을 사용해야 하는 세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간섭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노아가 까마귀를 내보내고 비둘기를 내보낸 것은 불신앙이 아닙니다. 아주 잘한 행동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이상 그 모든 답을 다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조금만 시험해 보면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자신의 충동인지 금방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셋째로 노아의 홍수는 죄를 완전히 없애는 심판은 아니었습니다. 홍수는 인간의 죄가 너무나 강포해서 하나님의 물로 그 죄의 불을 일시적으로 끄는 것입니다. 인간의 마음속에 있는 죄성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노아는 여전히 죄와 싸워야 했습니다. 이 죄성은 노아 안에도 있었습니다. 노아는 홍수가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포도주를 많이 마시는 바람에 벌거벗고 추태를 부리는 실수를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노아에게는 얼마나 깊은 상처가 되었는지 모릅니다. 죄성은 바로 노아 안에도 남아 있었습니다. 노아는 자기 자신의 죄성과 싸우면서 살아야 하는 세상을 맞이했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역사가 내 마음속에 일어날 때에 이것을 붙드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속에 감동을 불러일으킬 때 세상적으로 손해보는 것은 전혀 아까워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포기하고 포기해도 하나님이 필요한 것을 주시며 그리스도 안에서 지극히 존귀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도 살리고 나도 살리고 여러분도 살리고 우리 모두가 사는 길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는 할 일 없는 늙은이들의 소일거리가 아닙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진노를 막아서 이 세상을 살리는 일이며 왕의 성찬에 참여하여 그 모든 진귀한 것을 맛보는 귀한 시간입니다. 축복받는 시간입니다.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내 마음에 말씀이 임할 때 세상에 속한 욕심을 버리십시오. 오직 내 안에서 그리스도만 존귀되게 하십시오. 그러면 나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긍휼을 베푸실 것입니다. 모든 최선의 것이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왕의 진미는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맛볼 수 없는 최상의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최상의 것을 맛보고 있다면 차선의 것은 다른 사람에게 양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세상으로부터 조금씩 양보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오늘 이 아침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귀한 것이라면 남보다 승진이 좀 늦어지면 어떻습니까? 남들보다 좀 적게 벌면 어떻습니까? 좀 덜 인정받는다고 해도 그것을 기쁨으로 감수해야 합니다. 말씀도 가지고 다른 것도 가지려면 그것은 욕심일 뿐입니다. 유대인들이 멸망한 이유가 다 거기에 있습니다. 돈과 하나님을 같이 붙들려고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고 성령의 사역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타났을 때 돈을 과감하게 버리고 말씀과 성령을 붙들었더라면 그들은 지금 하나님 나라의 주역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때 오히려 성령의 일을 마귀의 일이라고 하면서 돈을 붙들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어두운 곳으로 쫓겨나서 이를 갈며 슬피 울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나도 모르게 가끔은, 아주 가끔은 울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소리내 울고 싶을 때 말입니다. 그럴 때는 참지 마시고 우십시오. 마음껏 소리내 우십시오. 왜냐하면요, 우는 것도 치료가 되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이나 정신적 의학세계가 앞선 일본에서는 웃음 치료, 여러분 웃음 치료는 잘 아시지요? 웃음 치료도 좋지만은 울음 치료, 즉 눈물 치료라는 것이 있어서 환자에게 실컷 울게 하면 정신적으로 그리고 심리적으로 안정을 되찾고 정신적 치료에도 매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정신과 의사인 헨리 모슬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힘들 때 실컷 울고 나면 병이 낫는다. 그때 울지 않으면 다른 장기가 대신 운다. 다른 장기가 대신 울면 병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영국의 다이아나 왕세자비가 죽어서 장례를 치를 때 영국의 국민 절반이 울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한 달간 정신과 병원의 환자 수가 절반이 줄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울고 싶을 때는 울어야 합니다. 아프면 아프다고 말씀하십시오. 살기가 힘들면 힘들다고 하나님 아버지께 말씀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노아를 일컬어서 우리는 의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의인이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진 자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있는 자가 곧 바로 의로운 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도 세상 그 어떤 일보다도 먼저 인생의 생사화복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과 바른 관계 서기에 힘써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갖지 못한 상태에서 하는 일은 다 허무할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시지 않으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지키는 자의 깨어있음이 헛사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자만이 형통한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제사를 받으시고 다시는 사람으로 인하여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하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이러한 인간을 하나님께서 공의대로만 대한다면 이 세상에는 홍수 심판과 같은 대대적인 심판이 끊임없이 반복되고 결국 인간은 멸망하게 될 것이므로 지금부터는 자비와 긍휼로 대하시겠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자비와 긍휼이 결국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써 완전하게 성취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독생자를 희생 제물로 삼아 인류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을 구원으로 바뀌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 사랑을 가슴에 품고 오늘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쁨을 안겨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